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예, 지난 강까지 이제, 어, 우리, 어, 기본 이론 강의가 끝났고요. 어, 자, 이번 강의에서부터는, 어, 기출문제 편이 있습니다. 어, 교재 백칠십육 페이지에서부터 이제 항목으로 기출문제를 좀 나열하고 있는데요. 어, 이, 여기는 좀 풀어보시고요. 자, 사백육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음, 이천십오 년 제삼십팔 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요 삼 개년도의 기출문제를 풀어보고요. 예, 또 뒤에 넘어가면 뭐 실전 문제가 있는데 뭐 그렇게 풀어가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기출문제가 이렇게, 어, 제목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들은 좀 풀어보시고요. 가장 최근, 어, 삼 년, 삼 개년, 자, 사백육 페이지, 에, 이천십오 년 제삼십팔 회. 자, 사백육 페이지 펼쳐보시고요. 자, 제삼십팔 회 기출문제입니다. 에, 사실 기출문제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음, 어, 삼십팔 회 전, 뭐 삼십칠 회까지도 괜찮, 좀 삼십칠 회 정도, 삼십칠 회, 삼십팔 회, 삼십구 회, 사십 회. 어, 요 사 개년도에 들어와서 굉장히 그 기출문제의 수준이 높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음, 최근 요 기출문제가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사백육 페이지 일 번서부터 자, 풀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은 예, 생명보험에 관한 기술이다. 옳지 않은 것, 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일 번 생명보험계약의 보험자는 약정한 피보험자의 사망과 생존에 관한 보험사고 발생 시 보험금 지급 책임을 진다. 어, 보험자가 보험금 지급 책임을 부담하죠. 자, 맞는 지문이죠. 이 번 어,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라는 보험계약은, 그죠? 뭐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를 한다. 남편이 부인의 생명을, 어, 생명보험에 가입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예, 그랬을 때 그 타인의 서면 동의죠. 어, 서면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삼 번. 예, 보험계약으로 발생한 권리를 피보험자가 아닌 자에게 양도하는 경우에 명시적, 묵시적 동의를 얻어야 한다. 자, 이때 양도하는 경우에는 예, 서면 동의입니다. 아, 서면 동의. 자, 여기에서, 어, 어, 묵시적 뭐 이런 어떤 표현은 다, 네, 틀렸습니다. 네, 사 번.
예, 심신박약자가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의사능력이 있다면 그의 사망을 보험사고라는 보험계약은 유효하다. 어, 십오 세 미만, 심신상실, 심신박약, 뭐 서면동의를 반, 서면동의가 있다 하더라도, 어, 그 사망보험계약은 무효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심신박약자의 경우에는 좀 예외가 인정되는데, 이러한 심신박약자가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 에, 판, 의사능력, 정신적 판단 능력이 있다면, 있다면, 음, 자, 이때는 유효로 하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죠. 자, 일 번 정답 삼 번이고요. 이 번, 예, 보험계약의 해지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일 번, 예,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보험계약자 쪽에서 언제든지 전부나 일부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어, 해지의 자유가 보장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에는 예, 보험계약자는 반드시 그 타인의 예, 동의를 얻거나죠. 얻거나. 어, 동의를 얻고, and가 아니라 동의를 얻거나, 예, 보험증권을 소지한 자의, 소지해야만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예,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은 예, 남편이 생명보험계약 체결하면서 어, 사망하면 예, 부인에게 생-, 이 보험금을 지급해라. 이걸 타인을 위한, 예, 보험계약이다. 아, 뭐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 음, 이러한 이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에는요, 어, 반드시 예, 보험증권을 소지해야만, 어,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하면 틀립니다. 동의를 얻거나, 아, 이 표현 잘 기억하시고요. 예, 삼 번, 예, 보험기간 중에 보험 수익자의 중과실로 예, 사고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한 때, 음, 보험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다. 아, 맞는 표현이죠. 자, 사 번. 예, 강행법규에 어긋나지 않는다면, 그죠? 예, 강행법규에 어긋나지 않는 한, 예, 약관상, 예, 계약 해지 자유가, 예, 인정되게 됩니다. 예, 따라서, 예, 강행법규에 어긋나지 않는 한 약관의 계약 해지의 일정 사유를 규정했다라고 한다면 그 사유가 발생하면, 어, 해지할 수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죠. 자, 이 번이 정답이 일 번이 되겠고요. 아, 삼 번인데요. 다음 설명 중 예, 상법과 대법원 판례의 태도가 아닌 건, 자, 일 번 보험증권의 작성지는 상법제 육백육십육 조, 뭐 상법제 육백육십육 조가 손해보험증권의 일반적 기재사항을 나열하고 있죠. 예, 보험증권의 작성지, 예, 손해보험증권의 예, 기재사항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죠. 자, 이 번 십 년 무사고 자동차 보험의 피보험자의 경우 납부한 보험료에 대한 대가가 전혀 없으므로 쌍무계약이 아니라 편무계약으로 봐야 한다. 십 년 동안 무사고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했는데 무사고다 보니까 보험에 아무런 혜택을 입지 않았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쌍무가 아니라 편무다라고 보아야 한다. 틀린 지문이죠.
어, 우리가, 어, 쌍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어, 쌍무계약. 음, 쌍무가 있고 이제 여기에 대립하는 계약이 편무라고 하는 거죠. 에, 쌍무라고 하는 것은 에, 서로의 계약이 뭐 매매, 교환 이런 것처럼 에, 서로의 의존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의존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 뭔가 그 서로의 그 대가적 관계라고 하는 것이 의존관계라고 하는 것이지, 쌍방의 급부가치가 서로 동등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뭐 증여계약 같은 것은 한쪽에 이제 의존관계가 없다라고 해서 편무라고 하는데, 보험계약은 쌍무계약입니다. 보험계약은 쌍무계약이고요. 어, 뭐 십 년 동안 무사고였지만 만약에 그 사이에, 어, 그 기간 중에 우연히 발생하는 뭐 이러한 사고가 있었다면 보험금이 지급되는 거니까 서로의 의존관계가 있었다라고 평가해서 쌍무계약이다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렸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삼 번 화재보험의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 일단 그 화재라고 하는 것이 우연히 발생했구나라고 우연성 요건을 갖춘 것으로 추정됩니다. 추정되고 본다, 간주되고가 아니고, 다만 화재가 이제 추정되는 거니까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의 고의 중과실, 뭐 손해보험은 보험계약자, 피보험자의 고의 중과실, 면책이죠. 음, 그러한 중과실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보험자가 증명하게 되면 추정 이제 반증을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추정력이 깨지는, 번복되는 것으로 이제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사. 양도담보 설정자에게 그 목적물에 관해 체결한 화재보험계약의 피보험이익이 없다고 할 수 없다. 어, 양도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양도담보. 음, 요거는 뭐 저당권, 질권, 유치권, 소유권을 제한하는 어, 담보죠. 근데 양도라고 하는 것은 소유권을 이전하는, 그죠? 이 양도가 이전하는 형태예요. 이전. 이전 형식의 돈을 빌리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어, 갑이라는 사람이 뭐, 그 노트북이 있었다라고 합시다. 노트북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음, 우리 노트북의 소유권을 이전하고 양도담보 설정자죠. 양도담보 설정자, 양도담보권자죠. 양도 어, 담보권자.
근데 소유권을 이전하는 거죠. 노트북의 소유권을 이전하고 변제하면 되돌려주고, 그죠? 뭐 이런 형태죠. 소유권 이전하는 법리에 의하여 돈을 빌리는 건데, 근데 점유는 양도담보 설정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우에 변제하면 소유권이 되돌아갈 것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양도담보 설정자에게도 피보험이익이 있다라고 판례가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 정답은 이 번이 자, 되겠습니다. 사 번. 예, 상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보험 대리상의 권한인데요. 사실 이 보험 대리상의 권한에 대해서는 상법에서 규정이 없다가 최근에 상법에서 보험 대리상의 권한을 자, 상법에 규정을 두고 있죠.